뭐 어때?
달릴 때 입으로 소리 내면 더 빨라지는 거 알지?
하나 더.
오, 오.
나 너무 무서워. 어, 뭐야.
와, 아까 저 달리던 나.
도망가.
얘네 총, 얘네 전판 에코여서 아낄만 할.
많이 나왔. 뭐.
왜?
어, 뭐야.
아, 저기도 있- 길이 있구나.
저기 원래 있었던
어, 저기 그, 아까 그 난간 위로 이어져.
와우. 안쪽에 둘.
하나 보여. 잡았구나.
갈게, 숏으로.
아. 셋. A 하나. 라스, S 아니구나.
아, 할 수도 있어.
A 다운.
아니, last B. 아, 우리 팀.
저로. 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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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러.
에.
계단. 오른쪽.
차 뒤에 하나랑 long 하나 더 있어. 들어.
오, 오,
나이스.
오, 아깝다.
이거 반샷이다.
아, 어, 슛, 슛 들어가시는 게.
어허?
뭐임?
어머.
뭐임?
와.
진짜 와.